안녕하세요. 호산심보배입니다.
자, 이제 어떤 사람들은 점을 보고 와서 신점이 두리뭉실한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저는 이해가 좀 잘 안 가요. 신점이 정확하고 사주 보시는 게 좀 두리뭉실하잖아요, 사주 자체가. 그래서 생각하는데 왜 그분들이 신점이 두리뭉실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할까요? 어디 가서 점을 봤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왜 그렇게 두리뭉실하다 얘기를 하는지 혹시 아시는지.
아, 그럴 수도 있지요.
예.
감독님은 신이 아닌, 아니니까, 민간인이니까 그걸 모르시고, 감독님은 또 점을 많이 치러 안 다녀봤어.
네. 예. 예.
모르잖아, 그지요?
예.
두리뭉실하다고 볼 수 있지요. 어, 왜? 사람마다 보는 게 다 틀리니까. 자, 철학을 해도 정말로 신이 덮이가 신점 신철학을 하며 조상을 집어내는데, 오행을 하기나 육갑을 지키나 신하고 같이 맞아 떨어져야 되는데, 왜 그러면은 육갑만 해서 안 되잖아. 옛날에 도인이 육갑을 못 짚는 도인이 어디 있노? 얼마 전에 어느 보살이 보이 참 보살 간판 내려야 되겠더라. 유튜브 내려야 되겠대. 점칠적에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럼 육갑 짚으면 안 됩니다. 그 말 아이가.
네.
에라이 참 내가 입만 살아가 입, 입만 물이 동동 떠구나 싶더라고. 왜냐? 옛날에 도인이 육갑 안 짚는 도인이 없다. 다 육갑 짚는다. 옛날에 도인, 육갑이라 그런 거 도인 밑에서 내려온 거 아이가. 그러고 신이 오면 옛날에 할아버지가, 우리 할아버지는 옛날에 살았을 때 우리 아버지가 그러시더라. 더 손으로 이래가 뭐 누가 보자 그러면 손에 뒤에서 이래 육갑을 짚는다 그네. 우리 할아버지가, 우리 징주 할아버지가 우리 아버지 할아버지 말이야.
네.
어. 우리 아버지 아버지 말고 우리 아버지 할아버지. 내한테 징주 아이가.
네.
삼 대 아이가. 그렇게 잘 보셨다고 내가 저번에도 이야기했지. 산소, 지리풍수 보는 일 등, 결혼 날 받는 거 일 등, 우리 할아버지가 뭐 하는 거 일 등, 이런 거 사주 보는 거 일 등이었단다. 옛날에는 차가 없어가 십리 이십리 걸어오잖아. 뭐 볼라카모. 이제 이거는 우리 엄마는 이야기 안 하는데 우리 아버지가 이제 우리 아버지 술 잡수면 이야기 잘 하신대. 와, 그러면 옛날에 안 해주는겨. 옛날에 해주지요. 그니까네. 뭐 그 자랑이라고 해주는 뭐. 어, 어, 어. 아버지 그 자랑 아닌겨. 너무 나수고 하는 거. 그러고 옛날에 바가지로 개꼬 물리는 거. 와, 옷에도 개꼬 물리잖아. 초상집에 갔다 오면 바가지에 오만 음식 여가지고 칼로가 물리잖아. 그 개꼬 물린다 그런 거. 그래서 이제 어, 우리 할아버지가 그런 걸 너무 잘 봤는데 우리 큰 집에서 손님이 너무너무 많이 와가 옛날에는 십 리, 이십 리 걸어오니까 전부 다 주무시고 가시잖아. 옛날에 방도 없고 쬐겠는 데다가 여름에는 막 마당에 끄적대기 깨놓고 이제 돗자리 깔아놓고 막 마당에서 주무시고 밥 잡수고 가시, 가시고 이랬는데 우리 큰엄마가 우리 할아버지 돌아가시고 그 많은 책, 책이 방에 천장에 받쳤단다. 우리 할배가 선비라 그래. 책이 너무너무 많았다 그래. 그거 전부 뭐 보는 책이 있다 그래. 그래 이제 우리 큰아버지가 촌에 예배당 지아보고 교회 말이야. 예배당 지아보고 우리 할배 돌아가시고 우리 아버지 말씀이 책 다 불에 사지를 보고 그래. 그러고 산소는 세놓는 거 이런 거 전 다 갖다 내버리고 그랬는데 민간인은 두리뭉실하다 큰다. 왜 그러면 자기 옷에 짝짝 우에 맞춰주노. 점을 치러면 별별할 사람이 있거든. 어찌 자기 입에만 맞게끔 양임을 여주노. 점을 치면 각자 할아버지가 도술 받아오는 전과목이 안 틀리나. 그러면 닥치봐야 알잖아. 그래, 점쟁이는 점치는 점쟁이는 현실도 알아야 되고 지내간 것도 알아야 되고 닥치는 것도 알아야 된다. 알아야 되지만 알면 좋지만 한 반의 학생이 다 일 등 할 수 있나? 그러면 두리뭉실하다 그러는데 어느 점에 대놓고 두리뭉실하다 그러면 모르겠지만 그러면은 저거 자식도 마음대로 안 되잖아. 자기도 무엇이 자식들이 말을 안 들어가지고 점을 치러 오잖아. 그러면 점을 치다가 보면 두리뭉실할 수 있지. 어, 왜냐? 자기 입에 자기 몸에 맞으면 두리뭉실하다 안 크겠지. 칼날 같다 크겠지. 그렇지만 점치러 오는 손님들도 항상 마음가짐을 잘 가져야 되고 다 조심해야 돼. 왜? 점치러 오는 사람은 다 잘 쳐주고 싶지. 못 쳐주고 싶은 사람 아무도 없다. 다 내가 점치가 일 등 하고 싶지. 그렇지만 닥치봐야 한다. 오 년, 육 년, 칠 년 후에요. 뭐 조심더. 삼 년 후에 나쁨더. 삼 년 후도 안 돼봤잖아. 오 년, 육 년, 칠 년도 안 돼봤잖아. 내가 옛날에 점칠 적에 당신은 오늘만 점치고 다음에 점치러 오지 마라. 옛날에 니는 칠 년 있다가 다 점치러 오더라. 어떤 사람 점치며 니는 점치러 안 와도 된다. 니는 삼 년 후에 꼭 우리 집에 점치러 오더라. 삼 년 후에는 점을 치러 와야 된다. 그 신이 할아버지 말씀하시는 거거든. 보살님 삼 년 있다가 오락해 와십니다. 칠 년 있다가 오락해 와십니다. 그거든. 점치면 꼭 빌일이 생겨.
음.
처음에 와 그 말 안 한대. 점 딱 치고 너를 빌어야 되네. 원래 꼭 빌어야 된다. 대문 닫을 일 있다. 대문 닫으면 안 되잖아. 집구석 다 됐다 하는 거 아이가.
네.
발등들이 불 떨어질 일 있다. 너가 신발 벗고 내한테 쫓이 차도 올 일 있다. 그럴 일이 없게끔 빨리 빌자. 아이고 보살님 빌어주이소. 옛날에 내가 점치러 오니까 점치를 꼽는데 말로 왔노. 칠 년 후에 꼭 내한테 차도 오너라. 칠 년 후에 니는 꼭 내한테 점을 쳐야 된다. 걔가 정말로 칠 년인데 지금 우리 집 지금 자꾸 우환이 생깁니다. 그래서 보살님 생각이 절대 안 잊어붙다 이거라. 그래 지금 보살님한테 와십니다. 날 받아줘서. 어떤 사람 삼 년 있다가 지금 삼 년 됐는데 우리 집 이런 우환이 생깁니다. 우리 아저씨가 자꾸 그 소리 합니다. 보살은 모신 집자가. 그러니까 너가 삼 년 있다가 집 짓는다 그런 거 아이가 그제? 그래 빌고 나면 않는 거야. 그런 거라 이제 처음에는 두리뭉실하다 크겠지. 점치러 가니까 내 세상에 나는 볼 거 없다고 칠 년 후에 오라 하더라. 삼 년 후에 오라 하더라. 오 년 후에 오너라 오라 하더라. 안 했겠나? 지나고 딱 맞는 거 아이가. 그러고 우리 도연보살 감독님 들었지? 저, 처음에 우리 집 점치러 올 적에 도연보살도 유튜브 해놨다 와.
네, 예.
저거 친구가 다른 데 굿하고 울산에 달동 박보살한테 굿하고 그 다음에 일주일 있다 우리 집 점을 치러 왔다 안 하더라.
예.
도연보살 이야기했지?
예.
유튜브 나와있지?
예, 예.
우리 집에 점을 치러 왔는데 새벽에 잠 안 자고 왔더만 사람들이 꽉 밀리가 있어가 뭐 몇 시간이나 기다리고 난 뒤에 점을 치니까네 딱 뭐 한두 마디 해주더라 그때.
예.
니는 점 볼 거 없네. 말어 왔노 가라. 겨우 점이 그거더라 그때. 점칠 거 없지. 어제 아래 일주일 전에 굿했는데 점칠 게 뭐 있노?
음.
그럼 내한테 또 구달라라. 그, 그게 점이 맞는 거야. 상자야 니는 와 왔노? 그 도의 저거 친구기라. 둘도 없는 친구라.
네.
니는 점치러 와 왔노? 오지 마라. 점칠 거 없다 가라. 두 시간 세 시간 기다려가 그 말 한마디 들으려고 얼마나 기분 나쁘다. 그때는 얘 공중전화가 서 있었거든.
네.
손님 많으면 공중전화가 다 있고 어 그랬단 말이야. 그때는 옷에는 내가 식당에 밥 표 주지만은 우리 언니가 얘 막 밥을 갖다가 막 몇 소출 해가 손님들 다 먹고 주방에서는 손님들 밥 먹고 이랬거든. 우리는 손님 오면 그냥 안 보내는데 밥을 해가 먹이고 이랬단 말이야. 또 우리 할아버지가 꼭 밥을 먹이 보내라 그때. 그러고 도연보살이 갑자기 어, 니 전에 일 년 전에 점치러 가니까 점 하나도 못 친다 그는 그 집에 가르쳐두고 가. 나는 그 집에 가고 싶다. 그거 칠 줄 모른다. <laughs> 내, 내 구됐는 그 집에 달동 박보살 집에 가라 하더라 그때. 아, 나 그거 안 간다. 니 못 친다 하는 집에 가르쳐두고 갔거든. 저거 할배가 그러는 거 아이가.
네.
진짜 진짜 백이 아이가. 그 노래 뭐 진또백인가 뭐시가. 어, 진또백이 있대. 그 진또백이 아이가.
도영이가 그래 졸라 크니까네. 신세를 안 망칠라 크이 돈 안 갖다 내 빼릴라 크이 저 할아버지 가르쳤는 거야. 가르쳐두고 크니까네. 지가 자다가 친구하고 같이 잤는가 뭐 했는가 몰라. 가지 마라 크더라 그때. 그래가 전화번호 가르쳐줘가지고 우리 집 왔, 왔는 기라. 도영이도 몇 시간 기다렸는 거야. 도영이 타봤는데 니는 상자네. 니는 신의 상자네. 신의 상자네 큰데 봐. 똘똘똘똘똘 도영이가 내리가 막. 점 치는데 막 신이 내리가 막 절단 났는 거야. 내 니 춥나? 이래. 그때 비 왔을 때다. 안 추워요. 이러니까. 그 내가 목당을 들고 법당에서 징들면 시끄러우니까 목당을 들고 상자야 카이만 내리가 절단 났다. 그래 오늘까지 잘하고 있잖아. 그랬더니 도영이 친구도 점 하나도 못 보더라. 니 마루 왔노 볼겁 내 가라 하는 게 그 점이 맞는 거야. 일주일 전에 굿했는데 볼 거 뭐 있노? 또 굿하라 하면 굿할 기가. 굿할 것도 없잖아.
네.
그게 맞는 거야. 그러니까 내 지나봐야 칼날 같은 걸 알거든. 그러고 또 철학관 같은 거는 나이 생일 시가 똑같으면 똑같이 나오잖아. 철학하고는 틀리지. 철학, 철학도 자기하고 인연이 맞아 떨어지면 맞지만은 철학하고 신점하고는 틀립니다. 그래서 모르는 사람이 두리뭉실하다 하는데 두리뭉실한 게 아닙니다. 두리뭉실하다 하는 거는 어느 초점에 갖다 대야 되는 대충 치더라 이 말이, 이 말도 두리뭉실하다 할 수도 있고, 아이고 별거 아니더라 하는 것도 두리뭉실하다 할 수도 있고, 뭐 그, 그것을 그거더라 하는 것도 두리뭉실하다 그런 거 아이가. 그래서 두리뭉실한 게 아니고, 자, 전바치가 꽁돈 안 먹습니다. 의사가 꽁돈 안 먹듯이 뭐로 맞춰도 맞춘다. 그러니까 자, 또 인연이 되면 더 잘 맞추는 사람한테 가지를 끼고, 인연이 안 되면 더 못 맞추는 사람한테 가지를 끼고, 그거는 복을 복대로 가는 거다. 지 업장대로 가는 거야. 안 맞습니까?
예.
자기 업장대로 가는 거야. 내 업장이 두꺼우면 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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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 둘러 둘러 가다가 한 십 년 뒤에 나는 우리 집에 오는 손님들이 그러더라. 보살님이요, 내가 고대가 다 갖다 내 빼리심다 갖다 갖다 내 빼리심다. 내가 십 년 전에 뭐 왔어도요. 십 년 전에 내가 다 갖다 내 빼리고 완전 두 번 다시 점 안 칠라 캐심다. 점칠 안 갈라 캐심다. 그런데 호산심보배 선생님 유튜브 보고 마심다. 우리 아가 지금 걸심다. 우리가 집자가 걸심다.
그 이야기 하잖아.
네.
그래서 업장이 두꺼우면 바로 고속도로 와가지고 서울 간다 하는 게 부산 가지고 부산 간다 하는 게 막 대전을 가지고 그래 된다. 자, 내가 제사를 이래 내봐도 자기 업장이 많이 안 두껍고 조상의 업장이 안 두꺼우면 우리 집 바로 찾아와진대.
음.
안 그러면 다른 데 둘러가 둘러가 돈 다 갖다 내버리고 내한테는 구달 돈이 없어 온다. 어, 또 자기가 업장이 뚝뚝 두꺼우면 오늘 신 받으면 내일이 막 벼락부자가 되는 줄 알고 욕심에 오늘 신 받으면 막 당장 신보배가 돼가 막 벼락부자가 되는 줄 안다. 어야 초등학교 입학도 안 하고 대학교 졸업을 할라 커이 옆구리 터지는 거 아이가? 욕심 아이가? 별별한 사람 다 있다. 그래서 두리뭉실하다고 생각을 하시지 말고요. 절대로 두리뭉실 안 합니다. 두리뭉실한 곳도 있겠지. 두리뭉실하다고도 할 수 있겠지. 그렇지만 내 업장 따라 내 복 따라 가는 겁니다. 점도 점치러 가는 것도 내 업장대로 내 복대로. 안 맞더라?
맞습니다.
어? 굿도 내 업장대로. 대신보살이 있지만 다른 데가 굿 한 번도 안 했다. 바로 왔다. 바로 와노에 헛돈 안 내빼리고 오늘까지 파도 굽이 없이 너무나 편안하게 잘 살고 있잖아. 대신보살 얼굴 좋아졌는가 봐라. 미인아이가 저 서울에 뭐 어느 보살님이 그랬지? 서울에 양보살님이 그랬지?
예, 내보고
양보살님이 너무너무 점잖고 양반이잖아.
예, 내보고 신이 있다고 믿는다고.
어, 처음 만났을 적에는 얼굴 보도 못했다 하더라.
걷지도 못하고.
어, 네 얼굴 보고 신이 딱 느꼈다 하잖아.
예, 예.
그래서 두리뭉실한 게 아니고 정확하고 내 업장이 두꺼우면 두리뭉실한 데 가집니다. 두리뭉실한 데 가지고 두리뭉실한 데 가졌기나 칼날 같은 데 가졌기나 기도하세요. 기도. 기도 열심히 하며 업장이 벗겨집니다. 대신보살 같은 경우에는 말없이 소리없이 기도 얼마나 했노? 뭐 해라 하면 안 해요? 없다. 안 해요? 없다. 도연이 우리 도연보살 뭐 해라 하면 안 해요? 그런 거 없다. 그러니까 이 자리가 있는 거 아이가. 태풍 바람이 불어도 안, 안, 안 날아가고 뿌리가 내리는 거 아이가. 그래서 사람도 숙성이 돼야 되고 신도 숙성이 돼야 되고 무당 선생님도 숙성이 돼야 되고 나무가 뿌리가 안 내리는데 어떻게 열매가 여노? 내 아래에 상추 씨 심어놨더만은 그것도 비라고 막 다 씻어 가뿐네. 씻기 내려가뿐네. 예? 그래 우리 채소나 나무 뿌리나 우리 사람이나 다 똑같다. 나무가 말만 할 줄 모르는 거지 다 똑같으니까 두리뭉실한 것도 있지. 감독님 말이 맞아요. 왜 그러면은 내 업장이 두꺼우면 두리뭉실한 데 가지고 내 업장이 안 두꺼우면 둘러 안 가고 질러 와지고 내가 내 둘러 가지 마라 하나 질러 가라 안 하나. 그러고 또 내 업장이 두꺼운 사람 또 운이 오고 때가 오면 기도 열심히 합니다. 그러면 또 업장이 벗겨지잖아. 업장이 없던 사람도 기도 안 하면 업장이 자꾸 두툼해진다. 자꾸 심퉁이나 내고 필요 없는 욕심이나 내고 너무 숭이나 하고 기도 많이 한 사람 치고 너무 숭하더라. 안 하지. 마음을 낮춰가. 그래서 어, 이런 법도 있고 저런 법도 있고 물줄기도 그렇다. 저 위에서 물이 쭈르르 내려오잖아. 물이 쭈르 내려오면 한 줄기만 가면 참 좋은데 막 줄, 줄기 내려오다가 물줄기가 일로도 터지고 일로도 터지면 막 길이 없어지잖아. 그거랑 똑같고. 그러니까 왜냐면 기도 많이 하십시오. 자, 호산심보배는 며칠 있다가 백일 기도 들어갑니다. 첩첩산중에 하늘 밑에 첫 동네 백일 기도한다 그러지요. 호산심보배가 삼십 년 세월로 넘어 신의 길을 가면서 기도보살입니다. 기도를 너무너무 많이 했는 보살이고 또 우리 할아버지는 기도를 많이 하라 합니다. 내가 기도를 많이 해야 너무 가정정치도 하고 내 가정정치도 하고 내 기도를 많이 해야 오늘 살다가 내일 죽더라도 죽을 때까지 건강하다가 죽어야 될 거 아이가. 건강이 딴 거 있나? 정신 맑은 거, 마음 편안한 거, 이게 건강 아닙니까? 그래서 인생을 새콤달콤하게 살아야지. 기도 열심히 하면 인생을 새콤달콤하게 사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호산심보배가 백일 기도 얼마 있으면 가거든요. 기도가가 열심히 기도해가 정말 정말 피가 나게끔 피가 나게끔 백일 기도해가 우리 산왕사 오시는 신도님들, 우리 호산심보배 구독자 신도님들 줄기차게 열심히 원력과 실력을 받아가 가정마다 문정마다 복을 내루겠습니다. 복을 내루고 가정가정 문정문정 다 복을 받아서 다 전달할게요. 전달하고 내가 실력이 없으며 어떻게 도술을 부리며 내가 도술이 없는데 어떻게 실력을 나눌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호산심보배는 다른 사람들이 이마에 닦으시면 되지 또 닦는겨 밥이 없나 돈이 없나 계산대. 밥이 있어도 닦아야 되고 밥이 없어도 닦아야 되고 신의 제자는 내 몸이 움직거릴 수 있을 때까지 닦아야 됩니다. 저 세상에 갈 때까지 닦을 수 있으면 닦아야지요. 그래서 이 세상의 무당 선생님들이 전부 다 닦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기도를 많이 하시야 내가 민간인 선우에 올라오지. 옷에는 점치로 뭐 고등학교 대학교 안 나온 사람이 없다. 다 똑똑다. 그러면은 똑똑은 신이 잘 닦아가 똑똑은 그 사람 머리 위에 핑핑핑 날라야 되는 거라. 그래서 호산심보배가 깊은 산중 설산중에 가서 기도 열심히 하고 올게요. 열심히 해가 실력과 도수를 많이 받아가 우리 전부 다 산왕사 기도하시는 분, 구독자 신도님들, 저를 찾아오시는 손님들, 내가 열심히 잘해가 가정가정마다 문정문정마다 잘 밝히 드릴게요. 복도 많이 드릴게요. 호산심보배 다음에 또 나오겠습니다.